자, 이거야말로 그냥 하면 되는 문제 아니냐? 계속 분모부터 먼저 봅시다. 합차. 밑에다 그냥 바로 쓸게요. 그럼 얘는 4제곱근 2의 제곱 빼기 1이죠. 그럼 얘는 루트 2 빼기 1 이거 아니야? 그죠? 요게 요거잖아요. 아니야?
한 번만, 한 번만 더.
어? 한 번 더? 봐봐. 2의 4분의 1 제곱이지, 요게. 요걸 제곱해. 그럼 2의 2분의 1 제곱. 그게 루트 2.
아.
그죠? 자, 그럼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 얘는 루트 2 제곱 빼기 1이니까 이게 1이 돼. 1. 분모 1이야. 그죠? 계산하면 1이다. 이런 얘기지. 자, 분자도 계산해볼까? 분자 요거 둘이 계산하면 합차지. 그러면 4제곱근 6의 제곱 루트 6 되고 4제곱근 그러면 루트 2 되지. 맞죠? 같은 이유로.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 하래. 합차. 그럼 6 빼기 2네? 결과는 답이 4인 거지. 끝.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해가 돼요? 분모 분자 따로 계산하면. 네. 질문.